우리 주변에 약자들이 있다든가, 저 제가 그 유튜브를 지금 하는 그 컨텐츠가 이 올바른 사회, 밝은 사회, 어, 약자들 편에서 이 큰 소리를 내주는 그런 저는 채널이거든요.
음, 음, 음.
저 채널이. 그래서 예.
네네네.
안녕하세요, 매력입니다. 어, 눈이 많이 부었어요. 어디 가는 길인데 졸려가지고 영상을 열었습니다. 어, 이거 그 시내가 이 크리스 예전에 그 크리스마스 이브면은 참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캐롤송도 나오고 추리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 분위기가 거기에 또 눈까지 오면 끝내주잖아요, 그죠? 야, 그러면 뭐, 야, 그, 그, 그럴 때 애인이 없는 사람들은 아주 죽음이었어. <laughs> 여러분들은 애인이 있었나요, 혹시? 나는 있었나? 있었나? <laughs> 그, 그, 밤새도록, 그죠? 밤새도록 돌고 포크송을 많이 불렀던 기억이 나요. 나는 어렸을 때. 그 포크송이라고 그러잖아요. 기타 치면서 이렇게 부르는. 지금 뭐 칠공팔공 노래라고 그러나? 지금은 또 그렇게 부르나?
날 울려 모든 비만 내리고 무정할 사의 사람아 그대 찾아 철길을.
포크송 노래를 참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모닥불 피워놓고, 제가 좀 그 어렸을 때 서울에서 살긴 했는데 좀 외곽이었어요. 서울에 외곽. 그래가지고 그 외곽에서 살기 때문에 그 조용한 동네였죠. 산 주변이었었는데 그 운동장 같이 넓은 뜰에 가갖고 불 피워놓고 동네 뭐 누나들, 형들, 뭐 친구들 해갖고 뺑 둘러 앉아서 이 모닥불 피워놓고 노래 불렀던 생각들이 많이 나네요. <laughs> 아, 그때 짝사랑했던 누님이 있었던 걸로 <laughs> 기억이 나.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때가 어렸을 학교 다닐 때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성인이 되면서 크리스마스 이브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외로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한참 제가 연극을 하고 있었을 때거든요. 어, 성인이 되고 나서 갖고 크리스마스라는 어떤 분위기를 못 느껴봤어요, 한 번도. 어, 그래서 저는 이십 대, 그러니까 십 대 학교 다닐 때 크리스마스 이브 날은 그렇게 뭐 포크송이라든가 뭐, 뭐 또 교회에서 맛있는 거 준다 그러면 교회 가서 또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시절을 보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이십 대에 와서는 어, 연극에 한참 몰입해서 그 있을 때여서 어, 외로움을 좀 많이 탔어요. 그때는 하면 연극을 하면서도 공허함 뭐 그런 거 있죠. 왜 이렇게 관중들 앞에 있다가 다 떠나가고 나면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딱 남아있을 때 그 공허함이 상당히 좀 오래 갔었어요. 거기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라든가 이런 날은 글쎄요, 돈들이 그때는 제가 연극할 때는 그 출연료들이 별로 안 나와가지고 <laughs> 아주 가난한 시절에 연극 배우였죠. 그래서 그 선배들하고 근데 어떻게 그 대학로 주변에 그 포장마차 같은 데 가갖고 밤새도록 또 술을 또 먹어요. 어떻게. 어, 그렇게 이십 대 후반 때까지는 그렇게 보냈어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을 그렇게 보내고 삼십 대, 이십, 스물아홉 살에 제가 정식으로 회사를 다니기 시작은 이제 방학을 다 접어버리고 삼성에 입사를 해서 이제 회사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때 당시 때 크리스마스 이브는 어, 너무 바빴어요. 일에 미쳐 있어갖고 그때는. 어, 제가 그 늦게 우리 친구들보다는 늦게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미 그 제가 시-, 어, 스물아홉 살에 첫 직장에 갔을 때는 우리 친구들이 대리도 다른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자, 그때 지금이야 스물아홉 살이면은 뭐 아직 한참이라고 그러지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그죠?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스물아홉 살이면 이제 결혼도 해야 될 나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 좀 늦은 편이었지만, 늦, 늦은 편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정신없이 보냈어요, 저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도 뭐 모르겠어요. 그, 어, 뭘 했지? 일 다 끝내놓고 그냥 포장마차에서 혼자 술 한잔 먹었던 기억. <laughs> 그 기억은 나는 것 같은데, 신촌에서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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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일 다 끝내놓고 그냥 새벽 가까이 돼서 열두 시 가까이 돼서 뭐 이렇게, 아니면 출장 갔다 와서 그 먹든가, 아니면 출장 가서 그 지역에 가서 그냥 포장마차에 가서 소주 한잔 그런 기억이 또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참 삼십 대 때는, 삼십 세 때 이십사 일 날은 그렇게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 대가 이제 중반이 넘어서면서는 제가 이제 결혼을 또, 제가 우리 가족들이 다 결혼, 제가 장남인데 우리 가족들이 다 형제들이죠. 형제들이 결혼을 다 하고, 제가 이제 제일 나중에 이제 장남인데 불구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게 이제 삼십 대 중반 넘어서 했어요, 저는. 어, 연극을 했기 때문에 자리도 좀 늦게 잡았고, 또 그 동생, 밑에 동생들, 어, 를 보내고 나서 내가 가려고 좀 늦게 간 것도 있었어요. 여자도 없었고 또 <laughs> 일에 미쳐 있어갖고 여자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삼십 대 중반 지나면서, 어, 출장을 부산에 갔다가 부산에서 이제, 어, 애엄마를 만나죠. 그래서 이제 데이트를 하고, 갖고 삼십 대 후반에는 부산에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을 이렇게 좀 보냈던 기억이 몇 번 나요. 어, 아, 그러고 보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날 별로 그렇게 뭘 보낸 기억이 별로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참, 뭘 한 게 없네, 별로. 그 사십 대 때는 또 애가 나 태어나가지고 늦, 저는 이제 늦동이를 또 결혼해가지고 애가 바로 안 들어서서 늦동이를 또 사십 대 넘어서는 이제 사십 대 넘어 애를 딴 바람에, <laughs> 아니, 그, 그, 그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 기억이 없어요, 진짜로. 그러고 나서 뭐, 어, 제가 이제 이혼을 하고 혼자 사는데, 이제 애는 애 엄마가 키우고 나이가 어려가지고 그때 당시 이혼할 때는 어, 애 엄마한테 애기를 줘야지 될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뭐 애기를 어쩔 수 없이 애 엄마한테 주죠. 뭐. 그래서 이제 혼자 사는 지가 이제 <laughs> 그 이후로 계속 혼자 살아나서 거기니까 뭐 시골에 한적한 시골에 특별히 뭐, 뭐 한 다섯 시만 넘어가 버리면 사람들이 안 보여갖고 어, 특별하게 뭐 마을에 일이라든가 있으면 이렇게 뭐 나가서 이렇게 보고 나오지. 뭐 그러다 보니까 또 그렇게 이십사 일 날이라 그러면 크게 그 뭐 저기 한 거는 이렇게 뭐 재밌게 보내는 <laughs> 기억은 없는데, 오늘 가서 소주 한잔 먹으러 가는 길에 지금 졸려가지고 어저께, 어, 영상 찍은 거 편집해서 올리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밤샜어요. 밤을 새가지고 아, 아까 아침에 잠이 들었어요. 사실 잠이 들으니까 깨니까는 네 시인가 됐더라고요. 오후 네 시. 갖고 나는 이게 네 시인데 이게 환해길래 이게 미쳤나 왜, 왜 이러지? 그러고 봤더니 <laughs> 오후 네 시였어요. 새벽 네 시가 아니고 오후 네 시였어요. 그래서 이제 머리 감고 씻고, 어, 그리고 이제 선배님 집에 가는데, 아, 눈도 땡땡 부었고 또 졸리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을 틀어서, 어, 제가 원래 이런 내용으로 유튜브를 안 찍는데, 영상을 안 찍는데 오늘 이게 또 찍게 되네요. 어, 그리고 기분, 아, 오늘은 참 기분 좋은 날이, 아, 기분 좋은 일이 하나 있어요. 전화번호를 다, 저 핸드폰에서 전화번호가 다 날라갔어요. 뭐가 잘못 눌러졌는지 주머니에서 번호가 다 날라가가지고, 뭐 지인들이나 형제들, 어머니 전화번호까지도 다 없어졌어요. 그래갖고 몇 개, 한 번호가 내가 전체 다 알고 있는 번호 중에 다섯 개인가 남아있더라고요. 다섯 개. 아, 그래갖고 연락들을 못하고 지냈던 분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는데, 그 중에 기쁜 친구분을 하나, 한 분 연락 전화가 이제 오늘 알았어요. 그래갖고 아까 방금 전에 통화했어요. 통화했는데, 아, 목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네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어, 방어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주 한잔 먹으러 선배네. 어, 가는 길에 영상을 틀었는데, 뭐 틀은 김에, 어, 요즘에 그 조두순이가 출소, 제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어, 조두순 씨가 십이 년형을 살았죠. 그때 당시 때. 어, 아주 잔인한, 어, 그런 해서는 안 된, 안 된, 안 되는 그런 아주 파렴치한 그런 어떤 죄를 짓고 십이 년형을 다 채우고 출소를 했죠, 지난번에. 자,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어, 이후에 그 후유증, 그러니까 벌어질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잖아요. 법무부에서, 그죠? 뭐 전자팔찌를 채우고, 뭐 그 주변, 집 주변을 지키고, 뭐 그런 것들은 뭐, 뭐 보호관찰소에서 뭐 그 사람을 뭐 이틀에 한 번씩 뭐 아니면 매일 씨씨티비로 관찰하고 하는 것 다 정부기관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걸 또 신뢰를 하고 믿고 있어야 되는 거고, 물론 그때 당시 때 피해를 입었던 피해자분은 뭐 이사를 갔다고 하는데, 그분 입장에서는 정말, 어, 안타깝고, 어, 우리가 정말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좀, 어, 보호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사를 잘 가셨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 동네에서 벗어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를 잘 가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는 혹시 그분, 그분이, 어, 얘기를 들으면 좀 서운하다고 생각하실까 얘기를 잠깐 한 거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그, 그러한 일들을 조두순 씨, 그 조두순 씨가 어, 출소한 이후에 일들은 법 정부에서 하는 건데, 자, 그날 출소한 날 그 교도소 앞에서부터 그 집에까지, 어, 조두순, 조두순 씨가 가는데, 보호관찰소 들렸다 이제 집까지 가는데, 그 우리 유튜브를 하시는 유튜버들이 야, 저렇게까지 해도 되나? 깜짝 놀랐어요. 어, 저도 뭐 유튜버를 하지만 이건 아니잖아요. 아니, 적당히들 하셔야지. 그 공권력을 시간 낭비에 그 경찰관들 거의 투입하려면 돈도 비용 들어가죠. 아, 그리고 다 좋아요. 또 그렇게 해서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할 만큼 했으면 돌아가야죠. 그 조두순 씨 집에까지 첫 가가지고 그 영상에 담겠다고, 그 구독, 구독 좋아요 그거 받으려고 그냥 그거 영상에 담겠다고 거기까지 가서 그 마을 주민들은 뭐냐 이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그 마을 주민들이 뭐 죄졌습니까? 그걸로 인해서 피해 입은 건 누가 보상할 건데요? 예? 그 사람들 얼굴, 마을 주민들 얼굴 다 그대로 방송에다 다 내보내고 유튜브에다가 개인 사생활 보호를 전혀 못 받았잖아요. 그런 어, 일부 유튜브를 하시는 유튜버들 때문에. 그게 뭡니까? 너무 좀 지나치다고 생각 안 드세요? 폭력은 해서는 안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폭력뿐만이 아니고 그냥 찾아가서 거기 주민들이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카메라를 들이대고 거기서 이렇게 북적대고 시끄럽게 싸우고 막 차에 올라가고 아, 눕고. 제가 조두순 씨를 오응하면은 뭐라 하실 거죠. 그러나 한마디만 할게요. 그분 형 다 채우고 나왔어요. 근데 그, 그런데 집에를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벌러덩 누워가지고 조두순 씨를 못 들어가게 하면 어떡할 건데요? 그러면 거기 누워 계신 분들이 데려가서 같이 살, 살, 사세요. 그 조두순 씨도 사람이고 인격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될 분이잖아요. 어쨌든 죄는 지었지만 아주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이런 얘기하기가 오해하실까봐 조심스럽긴 한데, 아니 집에를 못 들어가게 하면 어떡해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 있는 사람 어떡하라고요. 그 조두순 씨는 코가 뭐 세 개 달렸나요? 네 개 달렸나요? 그 카메라 담으면 뭐 할 건데요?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언론에서 이제 뭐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그 걱정된다 이렇게 얘기한 것들은, 그런 것들은 정부에서 하는 거잖아요. 정부에서 하는 거죠. 그 사람을 갖다가 뭐 어떻게 하겠다고 유튜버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거기 가서 벌러덩 눕고 차에 올라가서 부시고 막 카메라 들이대갖고 주민 시, 시끄러워서 주민들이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하면, 그러면은 그걸 조두순 씨를 어디 길거리에서 나, 나가, 나가, 나가서 자라고 냅둘 겁니까? 누군가 데려가, 데려가서 재워주고 뭐 보호를 해주던가 해야죠. 살아있는 목숨인데 다. 얼마 전에 그, 그 굉장히 오십만인가 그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가 식당에 가서 방송 한번 잘못해갖고 그 식당 망했잖아요. 그것도 참 심각한 문제였었는데 그 식당 사장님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그거. 그 유튜버가 사과 방송을 하는 걸 제가 봤는데 그게 사과입니까? 얼굴 표정을 보십시오. 사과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그분이 사과하는 모습을 갖고 한번 다뤄볼게요. 그 사람은 식당에 가서 말 한마디 해갖고 끝났지만 그 식당 사장님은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장사도 잘 되는 가게였었거든요. 문을 닫아야 될 위기까지 가 있는 그런 사태였었는데 그거를 사과 방송을 한다고 했는데 얼굴 표정이 전혀 제가 보기에는 누가 봐도 그건 사과 방송이 아니에요. 비아냥거리는 건지 건성으로 그냥 하는 건지 뭐 가리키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왜, 왜 그걸 미리 안 알려줬냐 뭐 이런 식 이게 사과 방송. 아, 얼굴 표정을 보니까 참, 하, 나이가 어리, 젊다고 뭐 제가 그 유튜브가 나이가 젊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그거하고는 틀리잖아요. 사과는 진정성이 있어야 돼요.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정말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사과를 하는 뜻, 뜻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사과를 해야죠. 영, 유튜브, 유튜브라는 거, 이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유롭게 개인 방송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거는 참 좋은 시대에 살고 있는 건 맞아요. 맞는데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범죄 행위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차 안에서 <laughs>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벌써 다 와가네요. 저 오른쪽 편에는 현대자동차 수출하는 그 배 있죠? 차 싣고 다니는 배. 그 배가 엄청난 게 큰 게 아파트 한 동보다 더 큰 배가 있습니다. 지금. 저 배에다가 차 실을 때 보면요 정말 멋있어요. 저녁이라서 저 보여드리기가 있는데 아니 조금만 지나면 현대중공업입니다. 여기 지금 현대자동차 수출하는 왼쪽 오른쪽이 대기하고 있는 차들이 엄청나죠. 지금. 그래서 좀 우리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그냥 돈벌이로만 할 것이 아니라, 아 물론 돈 벌자고 하는 일은 이해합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뭐 어떻게 보면 돈, 돈 벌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요. 근데 돈이라는 건 그냥 쉽게 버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노력의 대가가 있어야 되고 내가 한, 한 행동에 대해서 내가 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해야 되는 것이지. 그래 거기서 소비가 일어나고 아니면 뭐 광고비가 들어오고 하는 것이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걸 갖다 그냥 막 갖다 여러모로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매장 누구 한 사람을 갖다 매장을 시켜버리려고 하는 식의 그러한 방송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피해 보신 분은 어떡하냐고요, 그거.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한몸 구름에 싣고 한적인 시를 떠나는 외로운 집시 인생.
아!
지붕 삼아 어디로 달려가듯이 이곳저곳.
혹시 뭐 깔고 앉을 만한 거 없어요? 깔고 앉을 만한 거 없어요? 높은 거 높은 거 좋아.
저거 방송을 줘.
야, 크리스마스 아침인데요. 아, 햇빛이 너무 강렬해요. 더워요. 여기는 지금 울산 방어진인데, 이 뭐 겨울 날씨인지 <laughs> 봄, 여름 날씨인지. 아, 너무 좋죠? 아, 기분 좋아요. 선배네 집인데 선배네 집 오면 기분 좋아요. 이 전망 여기서 해도, 해돋이도 여기서 봐도 되거든요. 끝내. 어우, 얼굴 탈 것 같아.